자, 방정식이 주어졌습니다. 자, 이것에 대하여 다음을 답하시오. 자, 괄호 1번입니다. 방정식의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랍니다. 자, 그러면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보죠. 아이고, x제곱으로 x제곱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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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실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x제곱분의 x4제곱이니까 x제곱 되겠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너스 3x가 됩니다. 잘 안 보이실란가? 자, 이렇게 보겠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이렇게 봅니다. x제곱 약분되면서 플러스 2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분의 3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x제곱분의 1 되겠죠. 그리고 우변은 여전히 0입니다. 자, 그런 후에 x 플러스 x분의 1을 t로 놓고 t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x제곱과 x제곱분의 1을 앞으로 당겨내고요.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x분의 3이고요. 플러스 2입니다. 자, 얘를 x 플러스 x분의 1을 이용을 해서 곱셈 공식 변형이죠. 마이너스 2 붙여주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3으로 묶어내시면은 또 x 플러스 x분의 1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써볼까요? 제곱 마이너스 3 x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2랑 플러스 1은 퉁퉁 쳐서 사라질 거고요. 이제 x 플러스 x분의 1을 t로 치환을 하라고 하니까 t제곱 마이너스 3t가 되면서 괄호 1번 문제가 마무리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t에 대한 2차 방정식 t제곱 마이너스 3t는 0이 되는 거죠. 자, 괄호 1번에서 만들어진 2차 방정식 얘를 풀어랍니다. 자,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고요. t로 묶어내시면 되겠죠. 그러면 t는 0 또는 3입니다. 자, 괄호 2에서 구한 t의 값 0 또는 3이죠. 이것을 이용해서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는데 t가 원래 x 플러스 x분의 1이었던 거잖아요. 얘가 0이 되거나 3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x 플러스 x분의 1이 0이 되는 경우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양변에 x를 곱하시면은 x제곱 플러스 1은 x가 됩니다. xxx를 곱한 거예요. 그러면 가보니 0이지. 자, x 곱하고 x 곱하고 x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얘를 풀어주시면 된다라는 건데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i다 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x 플러스 x분의 1이 3이 되는 경우고요. x를 곱하시면 x제곱 플러스 1은 3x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이 됩니다. 자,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쓰셔야 되겠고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인 거니까 x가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최종적으로 4차 방정식의 하나, 둘, 셋, 넷, 네 근이 구해졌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문제에서 물론 과정대로 진행을 하면 답이 나옵니다. 근데 그냥 과정이 없이 그냥 다음 4차 방정식을 풀어라, 다음 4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나온다라면, 과정이 없었다라면 이 문제를 푸는데 상당히 까다로움이 있었을 거예요. 왜? 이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인수정리가 안 되라는 거죠. X에다가 1 또는 마이너스 1을 넣음으로써 0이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얘는 인수정리로 풀 수 없는, 그러니까 복 2차식처럼 인수정리로 풀 수 없는 예외의 유형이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복 2차식도 딱 보자마자 딱 알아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인수정리를 하다가 안 되네, 아 복 2차식이구나 이러시면 이미 시간은 다 흘러갔다라는 거죠. 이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딱 보자마자 이거 인수정리 아니라 x제곱으로 나눠서 풀어야 되겠네 라는 건데, 그걸 뭘 보고 이제 판단하실 수 있냐면 좌우 대칭됩니다. 자, x4제곱의 계수가 1이고 상수항이 1이죠. 자, 똑같습니다. 그 다음 x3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3인데 x의 계수가 또 마이너스 3이에요. 또 이게 대칭되죠. 그래서 좌우 대칭되는 데칼코마니 방정식이다 라는 겁니다. 예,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는 아니고 앞뒤가 똑같은 계수입니다. 예, 그러면 데칼코마니 방정식이라는 거고, 데칼코마니 방정식은 제일 먼저 x제곱으로 나눠주면서 x 플러스 x분의 1을 뭐 치환을 하는 뭐 그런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따로 해두셔야 됩니다. 아무튼 문제 유형을 좀 강조를 드립니다. 얘는 그 이후의 과정의 풀이는 찬찬히 연습을 하시고요. 어쨌든 유형에 대한 파악부터 먼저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